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별내로미네 TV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기본에와 함께 기본에 제품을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해요. 아마 기본에 홈쇼핑 등을 통해서 주부분들이 많이 접해보셨을 것 같은 브랜드예요. 저도 홈쇼핑을 통해서 접해봤는데요. 이 기본에 충실한다는 기본에 제품들, 오늘 기본의 럭키박스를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럭키박스를 받았어요. 이 기본의 럭키박스 안에 어떤 게 구성되어 있고 기본의 제품들이 어떤지 한번 같이 공유해 드려 보겠습니다. 럭키박스는 사실 지인들한테 선물하거나 추석, 명절 선물 등으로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렇게 재활용 봉투 들어있고요. 일회용이다 보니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저는 이제 시장백 같은 거를 이용해서 버리고 있는데 안에 아무래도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 그래서 세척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 이런 일회용 재활용 봉투를 사용하면 깔끔하게 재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기본에서 아마 가장 많이 유명한 제품인 것 같아요. 기본의 네이처 행주 티슈. 이 행주 티슈 같은 경우는 제가 일반 행주를 사용하다 보면 아무래도 주방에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지 않고서는 냄새가 좀 나는 이슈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행주 티슈를 사용해서 식탁 등을 닦아주고 하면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끼고 벗기 쉬운 기본의 고무장갑. 고무장갑 하면 사실 불편해서 안 쓰는 이유가 벗을 때 찢어지거나 벗을 때 잘 안 벗겨져서 다시 물이 묻고 이런 불편함이 있는데 끼고 벗기가 쉬운 기본의 고무장갑이에요. 색깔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 있어서 참 예쁜 것 같아요. 고무장갑도 감각적. 그리고 저는 지퍼락을 이용해서 채소 등을 많이 보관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소형, 중형, 대형, 특대형 이렇게 네 가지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이즈가 골고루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사용하기 참 편리하겠죠. 그리고 거품이 잘 나는 기본의 쿠션 망사 수세미. 사실 수세미를 여러 개 사용해 봤지만 망사 수세미가 말리기도 편하고 냄새도 덜 나고 관리하기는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런 기본의 망사 수세미 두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주부들이 요리할 때나 많이 사용하는 크린 장갑 이렇게 100매까지 들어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제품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의 네이처 행주 티슈 오픈해 볼게요. 짠! <clears throat> 이렇게 오픈을 하면 행주 티슈가 한 매씩 이렇게 뽑아져요. 행주 티슈이다 보니까 기존의 티슈들보다 도톰해요. 이렇게 기존 좀 얇은 물티슈들이 있는데 도톰하다 보니까 찢어지지 않고 이렇게 엠보싱까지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저도 이런 식탁 등이나 여기 이런 아일랜드 카운터 닦을 때 제가 한번 일반 행주를 사용해서 닦았던 적이 있어요. 근데 남편이 기겁했던 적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미세한 그 주방에서 오래된 행주들에 나는 냄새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매일 삶기도 번거롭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제품 기본에 재활용 봉투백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 자체만 하나씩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여기에는 특히 산에서 나는 상쾌한 향이 첨가되어 있어서 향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데 프레시한 향이 나요. 그래서 재활용도 깔끔하게 정말 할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롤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3개씩 보관하기 편하게 들어가 있어요. 보면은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대형 사이즈 아주 커요. 특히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사실 몇 개만 넣어도 금방 차거든요. 이 정도는 돼야지 플라스틱 버리기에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 깔끔하게 해서 여기 당겨서 묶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묶어서 버려주시면 버릴 때 들고 나가서 버리면 되겠죠. 그 다음 사이즈 백은 50리터짜리예요. 50매가 들어있고요. 50리터도 작지 않아요. 이렇게 50리터에는 캔, 저희 남편이 맥주를 좋아하다 보니까 캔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캔 같은 걸 보관해도 좋겠죠? 그리고 그 다음 사이즈 가장 작은 30리터짜리, 30리터도 50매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하나씩 뽑아서 30리터 비닐 같은 것들 넣으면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필요에 따라서 원하는 사이즈로 사용할 수 있는 기본의 재활용 백입니다. 자, 다음은 기본의 클린 장갑 오픈해 보겠습니다.
백매가 들어있고요. 엠보싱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끼고 벗기 쉬운 타입이에요. 기존 비닐과 다르게 재질이 느껴지시나요? 보들보들하고 울트라 엠보싱 소재예요. 그리고 저희가 장갑이 제가 손이 작다 보니까 굉장히 큰 편이에요. 그래서 음식을 할 때 사실 그냥 맨손으로 하는 걸 선호하는 편인데, 기본의 이 크린 장갑 같은 경우는 일단 엠보싱 처리돼서 느낌도 좋고 팔목이 길고 주부들한테 딱 맞췄어요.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너무 길지 않아요. 딱 맞아요. 그래서 김장을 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쓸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팔목도 깊이 올라와요. 그래서 무침 요리나 요리할 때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것도 선물 받으면 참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런 소소한 제품 하나하나에 행복과 만족을 느끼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그래서 이렇게 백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품이 잘 나는 쿠션 망사 수세미. 저도 거품이 좀 안 나서 망사 스펀지가 제가 쓰는 세제가 특히 그렇거든요. 그래서 일반 스펀지 세제랑 병행해서 쓰고 있는데 사실 만족도는 이 망사 수세미가 가장 커요. 왜냐면 일단 꿉꿉한 냄새도 안 나고 세척이 너무 편리해요. 그래서 세척해서 말려두면 새 거 같고, 안에 이렇게 수세미 열어보면은 하나, 둘, 세 개 되어 있고 검은색도 3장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3D 입체 구조 보면은 이렇게 눌러져요. 3D 입체 구조라서 풍성한 거품을 만들 수 있다고 해요, 얘는. 그래서 풍성한 거품, 이따 한번 풍성한 거품 해봐야겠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런 망사 수세미도 저는 그냥 3D가 아니라 1차적인 이런 수세미였는데 이렇게 3D 구조이다 보니까 사용하기도 아무래도 이렇게 거품이 잘 나는 구조 되어 있어요. 그 다음은 끼고 벗기 쉬운 기본의 고무장갑. 제가 고무장갑도 사실 잘 좋아하는데, 왜냐면 손이 제가 굉장히 못생긴 편이에요. 제가 손을 막 함부로 쓰고 성질이 조금 급한 편이다 보니까 빨리 막 벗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고무장갑을 많이 찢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고무장갑이 한쪽밖에 없는데, 이런 고무장갑은 끼고 벗기가 편한 제품이에요. 같이 오픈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M 사이즈이고요. 아마 아주 손이 작지 않으면 제가 보통 손 사이즈거든요. M 사이즈 하면 다 맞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많이 남지 않고요. 그릇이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텍스처 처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정말 이제 조금 제가 작은 사이즈 고무 장갑을 선호하는 이유가 손에 이렇게 너무 크지 않고 잘 맞아서인데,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손가락은 잘 맞는데 뺄 때 정말 불편해요. 이렇게 막 뒤집어서 빼야 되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쏙 빠져요. 끼기도 쏙. 그렇다고 이게 너무 짧아서 할 때 이렇게 벗겨지거나 이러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기가 참 편한 제품이에요. 색깔도 여러 가지라서 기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제품 사용하시면 되겠죠. 다음은 기본에 지퍼백. 저는 지퍼백이 없으면 안 돼요. 제 블로그를 많이 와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퍼백에 대부분 이렇게 공기를 차단해서 보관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냉장고를 열어보면 대부분 지퍼백 사이즈별로 이렇게 해서 넣어서 보관하고 있는데, 이거는 기본에 제품이에요. 일단 이 제품도 선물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받으면 기분이 좋겠죠? 오픈을 이렇게 해서 보면은 아마 반하실 거예요. 너무 예뻐서. 짜자자짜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건 이렇게 똑똑똑똑 이렇게 했던 거였었는데, 이 기본의 지퍼백은 이렇게 잠그고 열기가 참 편해요. 이런 제품 정말 감동적이죠. 그리고 좋은 거는 주부들이 대부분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하는데 이렇게 세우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저도 눕혀서 막 이렇게 넣어 놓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밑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넣어서 세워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도 이렇게 여러 가지 있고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예쁘다 보니까 아마 사용하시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금 기본에 럭키박스 세트 만나보았습니다. 기본의 럭키박스를 만난 제가 럭키인 것 같아요. 의 만족도를 up up 시켜주고 주부들의 불편함을 가장 많이 고민했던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 또 별내로미네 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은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